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은 튼튼한 허리를 위한 하루 십 분 코어 운동을 해보겠습니다. 첫 번째로 해볼 동작은 플랭크입니다. 엉덩이가 아래로 내려가거나 올라가지 않게 몸통 전체가 일자가 될 수 있게 한 후 이십 초 버틴 후 십 초 휴식합니다. 이때 목도 내려가지 않게 힘을 줍니다. 두 번째 동작입니다. 두 번째 동작은 사이드 플랭크입니다. 몸을 옆으로 돌려 무릎을 모으고 팔꿈치를 땅에 붙이고 고개가 내려가지 않게 목에 힘을 줍니다. 이십 초 버틴 후 십 초 휴식합니다. 반대도 똑같이 해주면 됩니다. 이어서 세 번째 동작입니다. 세 번째 동작은 브릿지입니다. 하늘을 보고 누운 후 손등이 위로 보게 땅에 붙이고 엉덩이를 들어 허리, 엉덩이, 허벅지 뒷근육에 힘이 들어가게 합니다. 이십 초 버틴 후 십 초 휴식합니다. 네 번째 동작입니다. 네 번째 동작은 cat and cow입니다. 무릎과 손바닥을 땅에 붙여 cat 동작 후 꼬리뼈를 말면서 고개가 배 쪽으로 향하게 하며 카우 동작으로 넘어갑니다. Cat 동작할 때 한 번에 꺾는 게 아니라 순차적으로 길게 늘렸다가 카우 동작할 때 척추가 서로 멀어지는 느낌으로 해주세요. 이십 초 동안 반복해줍니다. 다섯 번째 동작입니다. 다섯 번째 동작은 bird dog입니다. Cat and cow 동작에서 중심을 잡은 후 팔, 다리를 뻗어줍니다. 중심 잡기가 힘들고 몸이 많이 흔들리시는 분은 팔과 다리를 뺐다가 붙여주시기만 하셔도 됩니다. 이십 초 동안 반복합니다. 지금까지 배운 동작들은 이십 초 진행, 십 초 휴식 사 세트씩 하시면 되겠습니다. 튼튼한 허리를 위해 하루 십 분만 투자해보세요. 이상으로 튼튼한 허리를 위한 하루 십 분 코어 운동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